단백질 하루 필수 섭취량 아세요? 간단하게 몸무게 1kg에 1g입니다. 그래서 자기 몸무게가 60kg이라면 60g의 단백질을 매일 섭취하는 게 효과적입니다. 그럼 매일 왜 단백질 섭취가 필수일까요? 우리 몸은 세포로 구성되어 있죠. 세포의 핵심은 단백질입니다. 매일 수십조 개의 세포가 새로 분열합니다. 즉 새로 생겨나는 거죠. 쉽게 생각해 보세요. 머리카락 자라나죠? 손톱 자라나죠? 피부 각질 벗겨지고 새로 자라나죠? 이 모든 것들은 다 세포가 새로 생겨나기 때문에 가능합니다. 세포가 새로 생겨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영양물질이 아미노산이고, 아미노산이 뭉쳐서 단백질이 되는 겁니다. 엄청나게 필요한 이 단백질의 원료를 음식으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죠. 식물성 단백질, 동물성 단백질 상관없습니다. 그러지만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는 게 동물성 단백질이죠. 단백질이 응축되어 있기 때문에. 그런데 단백질만 먹게 되면은 또 문제가 있죠. 그래서 반드시 이와 같이 식이섬유와 같이, 즉 야채와 같이 충분히 단백질을 섭취하게 되면 대장에 있는 미생물의 먹이도 식이섬유가 공급해주고 내 몸에 필요한 단백질을 흡수하기 때문에 최고의 식습관입니다.